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여러분 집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살아 계십니다. 이 하나님을 믿으며 이 하나님께 우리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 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아멘. 이 시간 봉헌 시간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준비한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경책에 준비한 헌금을 꼽아주시면서 그리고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찬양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모든 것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고백으로 이 예물을 가지고 나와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의 전에 나와서 드리지는 못하지만 성경책에 꼽아두는 것으로 헌금을 대신하지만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이것을 하나님께 드릴 것을 기대하면서 바라보면서 헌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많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인구요? 아, 아니죠. 인구는 우리나라보다 많은 나라가 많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씨씨티비입니다. 씨씨티비가 무엇이죠? 우리가 보는 티비인가요? 아, 그게 아니라 씨씨티비는 이 구석에, 천장 이런 곳에 달려서 우리의 행동을 다 관찰하는 것이 바로 씨씨티비입니다. 우리나라에는요, 이 씨씨티비가 정말 많습니다. 길거리 어디를 가든지 어떤 건물을 가든지 이 씨씨티비가 있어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매우 잘 잡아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씨씨티비가 건물에만 있고 길거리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씨씨티비는요, 저 하늘 높은 곳에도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 하늘에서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씨씨티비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여호수아서를 같이 보고 있는데요. 지난주까지 무슨 일이 일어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했습니다. 나팔이 부 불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여리고 성벽이 와르르 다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무너진 여리고성으로 쳐들어가서 성을 완전히 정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완전히 의기양양해졌어요. 자신감에 가득 찼습니다. 왜요? 그 튼튼하고 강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으니까요. 이제 완전히 신이 나가지고, 야, 우리가 이겼다. 와, 정말 우리 대단하구나. 이제 다음은 어디냐? 다음은 어디를 쳐들어가야 되냐? 이렇게 서로 신이 나서 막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어디냐 했을 때 그 다음은 바로 아이성이었습니다. 아이성은 여리고성 옆에 있는 성이었는데요. 아이성은요, 여리고성보다 큰 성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꾼을 보냈어요. 야, 아이성이 어떤 곳인지 알아봐라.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한 바퀴 이제 둘러봤어요. 그러니까 아이성이 여리고성보다는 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보니까 아이성은요, 금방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삼천 명쯤만 보내서 그렇게 어, 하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 좋다. 그러면 삼천 명만 보내자 해서 이스라엘 군사 삼천 명이 아이성으로 쳐들어갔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했습니다. 아이성 군사들에게 패배해서 도망쳤습니다. 그냥 도망친 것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서른여섯 명이 죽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지금 아이성 전투에서는 패배한 거예요. 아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지? 하나님, 우리한테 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했잖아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한테 승리를 주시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어떻게 된 겁니까? 우리는 왜 진 거죠? 하나님, 더 이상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시는 겁니까? 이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 울면서 하나님한테 막 기도하고 그리고 굉장히 실망해 있었습니다. 우린 이제 망했다. 우린 이제 끝났다. 가나안 백성들을 다 물리칠 줄 알았는데 우리가 져버렸다. 이제는 가나안 백성들이 우리를 오히려 이길 것이다 하면서 실망하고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불안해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너희가 패배한 것은 너희가 약속을 어겼기 때문이다. 내가 명령한 그 말씀을 너희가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약속이었을까요? 무슨 약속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하셨어요. 너희가 여리고성을 정복하면 그곳에 있는 모든 물건은 다 하나님께 바쳐라. 나에게 바쳐라. 너희들이 갖지 말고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라. 왜? 왜냐하면 이 여리고성은 너희들이 정복한 것이 아니라 나 여호와 하나님이 정복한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물건을 하나님께만 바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명령, 그 약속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다 순종했어요. 명령을 다 잘 지켰어요. 그런데 딱 한 사람, 바로 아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아간은요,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여리고성에 있었던 금덩이와 아름다운 옷과 그 다음에 은화를 보면서 탐냈습니다. 그거를 먼저 보면서 야, 정말 갖고 싶다. 아, 이게 내 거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보고 있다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아무도 나를 지켜보고 있지 않을 때 몰래 그것을 가져왔습니다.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보지 않고 있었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간이 그 물건을 훔치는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는요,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죄를 짓습니다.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할 때 죄를 짓습니다. 나 혼자만 있을 때, 아무도 없고 나 혼자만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남의 물건을 훔치기도 하고요. 때로는 핸드폰으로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만 알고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아무도 없고 아무도 나를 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 그때에도, 나 혼자 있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죄로부터 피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다음 날이 되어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다 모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것이다. 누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는지 이제 알게 될 것이다 하면서 제비 뽑기를 시작했습니다. 제비 뽑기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제비를 뽑아서 누가 걸렸는지 이렇게 알아보는 거를 바로 제비 뽑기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모였어요. 어떻게 모였냐? 지파별로 모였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열두 지파가 있었는데요. 이 열두 지파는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의 열두 아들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저도 지파가 있어요. 누군가의 조, 즉 저의 조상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가 있는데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이 있습니다. 이 이방원이 또 아들이 있는데 이 이방원의 둘째 아들 효령대군이 바로 저의 조상입니다. 조선 이씨의 어 제가 그 효령대군 파에 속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게 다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이스라엘도 모든 지파 안에 다 들어가 있었는데 열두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제비를 뽑았어요. 어떤 지파냐? 누구냐 누구냐 했을 때 바로 유다 지파가 뽑혔습니다. 유다 지파가 다 이제 다 모였어요. 유다 지파 중에서 누구의 가족이냐? 이거를 또 제비를 뽑았는데 누가 뽑혔냐면 삽디의 가족이 뽑혔습니다. 삽디. 이제 삽디의 가족이 다 모였어요. 그리고 삽디의 가족 중에서 그 남자들 중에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누가 뽑혔습니까? 바로 아간이 뽑혔습니다. 아무도 모를, 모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아무도 나를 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하나님께서 만천하에 드러내셨습니다. 바로 아간 때문이다. 아간이 지은 죄 때문에 너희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아간을 불렀어요. 아간아, 어떻게 된 거냐? 솔직하게 얘기해라. 그러니까 아간이 얘기했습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금덩이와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화를 보고 마음에 욕심을 품었고 그것을 가졌습니다. 그것을 저의 장막, 저의 텐트, 제가 자는 곳 아래에 땅 속에 묻어두었습니다. 아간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아간의 고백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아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가 보았고 욕심을 품었고 가졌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를 짓는 순서입니다. 아간은 먼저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보느냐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금덩이를 보면요, 금덩이가 갖고 싶어요. 맛있는 음식을 보면요, 맛있는 음식이 먹고 싶은 거예요. 재미있는 게임을 보면요, 그 재미있는 게임을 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우리가 뭘 보느냐가 우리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금덩이를 보면요, 금덩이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맛있는 음식만 보면요, 맛있는 음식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재미있는 게임, 게임만 보고 있으면요, 그 게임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씨방 가봤나요? 저도 피씨방을 가봤는데요, 피씨방마다 이런 사람이 꼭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에요? 나이가 많은 아저씨예요. 나이가 많은 아저씨가 피씨방 의자에 기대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저씨를 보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나의 인생은 저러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내가 지금 게임을 하고 있지만, 아, 내가 저 아저씨처럼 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아저씨가 어쩌다가 딱 그 순간에만 게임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 아저씨는요, 어려서부터 계속 그 게임을 해왔던 것입니다. 근데 그거를 끊지 못해서, 그거를 멈추지 못해서 인생이 저 계속해서 흘러가서 그 아저씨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야 돼요. 내가 피씨방 가는 게, 내가 게임하는 게 지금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먼 시간이 되어서도, 아저씨, 할아버지가 되어서까지 게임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지금 멈추지 않으면, 지금 그만두지 않으면 여러분 인생 전체가 게임으로 얼룩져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뭘 보느냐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보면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십니다. 세상을 모두 만드시고 모두 계획하시고 세상 전체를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우리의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도와주시고 함께 하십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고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인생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의 인생도 이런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인생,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 그런 인생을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는 인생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어요? 밥을 먹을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 거예요. 맛있게 먹어야겠죠. 불평하지 말고, 아, 밥이 뭐 이래, 뭐 맛있는 거 하나도 없어, 이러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것을 주셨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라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어야겠죠. 공부할 때는 어떨까요? 공부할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잘 공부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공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집중해야겠죠. 딴 거 하는 게 아니라 공부하다가 아 지겨워, 아 하기 싫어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공부를 사용하셔서 나를 하나님 나라에 사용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것이다 라고 믿으면서 그 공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고 놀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놀 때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놀아야 합니다. 노는 거 중요하죠. 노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잘 놀아야 돼요. 그렇지만 아무렇게나 놀면 안 되겠죠. 세상 사람들이 놀듯이 죄와 함께 놀면 안 되겠죠. 나쁜 것들, 보지 말아야 하는 것들, 그것을 보면서 놀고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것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하나님 안에서 놀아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봐야 할 것과 보지 말아야 할 것을 잘 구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매일매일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씨씨티비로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생각을 하면서 믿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을 할 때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는 말 모두 하나님께서 듣고 계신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무 말이나 막 아무 욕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우리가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내 머리 위에 씨씨티비가 하나 달려 있어서 그 씨씨티비가 언제나 나를 지켜보고 있다, 다 찍고 있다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물론 여러분, 하나님의 씨씨티비는요, 세상의 씨씨티비와는 다릅니다. 세상의 씨씨티비는요, 우리의 죄를 발견하고 우리에게 벌을 주려고 벌금을 매기려고 하는 씨씨티비입니다. 저도 이런 벌금을 받은 적이 있어요. 제가 주차를, 주차를 한, 했을 때 여기 아, 주차를 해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보니까 카메라가 없는 거예요. 아무 데도 없겠지? 그랬는데 아주 구석에 저 먼 곳에 그 카메라가 있어서 저를 찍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벌금을 냈죠. 세상의 씨씨티비는 이런 벌금을 매기려고 있는 씨씨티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씨씨티비는요, 우리를 벌 주려고, 우리를 못 살게 굴려고 하는 씨씨티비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안에서 복되고 사랑스럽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려는 그런 사랑의 씨씨티비입니다. 우리는 이 씨씨티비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아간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죄를 지었습니다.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죄를 지었고 결국에는 아골 골짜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던지는 돌에 맞아서 그리고 불에 타서 죽었습니다. 끔찍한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할 때 이런 죄의 끔찍한 결과를 맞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이 아간 같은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믿으면서 죄를 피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거룩하고 아름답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만들어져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때때로 하나님이 없는 듯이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나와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지 않은 것처럼 나 혼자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 죄를 짓고 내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을 제가 믿고 또 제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도 모르겠지 하면서 나 마음대로 살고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그 계획 아래서 만들어져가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사랑의 눈으로 다 지켜보고 계신답니다. 이것을 믿으면서 한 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인사할까요? 안녕!